안녕하세요. 최길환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폐차손해, 대차손해, 휴차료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폐차손해를 보면 약관에서는 수리가 불가능한 경우나 수리는 가능하지만 수리 비용이 사고 당시 차량 가액보다 더 나가는 경우, 이러한 경우에는 폐차 손해를 보상하도록 규정하고 있어요. 그러면 어느 정도 금액을 보상하느냐? 사고 당시 차량 가액 또는 그 사고 차량과 동종의 중고차를 취득할 때 소요되는 비용을 보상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폐차 손해에 관해서 대법원의 입장이 어떠한 것인지 살펴보면, 폐차 손해액은 어떻게 계산이 되냐면 사고 당시 차량의 교환가격, 즉 중고차 가격을 말합니다. 사고 당시 차량의 교환가격에서 잔존물 가격을 뺀 금액을 폐차 손해로 보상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잔존물 가격은 다른 말로 고철대금입니다. 사고 당시 교환가격이란 무엇이냐면 사고 직전에 그 중고차 차량을 중고시장에서 구입할 때 들어가는 돈, 즉 구입비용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구입비용에서 취득세 및 보험료는 제외합니다. 다음으로는 대차료에 있어서 보험회사 약관 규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교통사고로 차량이 파손된 경우에는 약관에서 대차료를 보상하도록 하고 있는데, 여기서 대차료가 무엇이냐? 자동차를 사용하지 못한 기간 동안 보상해주는 비용인데 그 일종의 렌트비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지급 대상은 비사업용 자동차, 즉 개인용 자동차나 업무용 자동차가 보상 대상이 됩니다. 그러면 사업용 자동차는 어떠한 항목에 보상이 될까요? 대차료가 보상이 되는 게 아니라 휴차료가 보상이 됩니다. 그래서 비사업용 자동차는 대차료가 보상이 되고 사업용 자동차는 휴차료가 보상이 됩니다. 그러면 지급 금액은 얼마나 되는지 살펴보면, 이렇게 차량을 수리하는 기간 동안 렌트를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하지 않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실제로 대차, 즉 렌트하는 경우에는 동급의 자동차를 빌리는데 소요되는 통상의 요금을 대차료로 지급을 합니다. 그렇지 않고 대차를 하지 않는 경우에는 어떠한 금액을 보상하는지 보면, 동급의 자동차를 빌리는 데 소요되는 통상의 요금의 삼십 퍼센트를 보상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급기간은 언제까지냐? 수리가 가능한 경우에는 삼십 일을 한도로 수리기간 동안에 대차료를 보상해 줍니다. 만약에 수리가 불가능한 경우는, 수리가 불가능한 경우에도 뭐 폐차 절차를 밟고 뭐 새로운 차를 구입하고 뭐 이러는데, 아니면 새로운 차를 렌트하고 이런 기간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수리가 불가능한 경우는 폐차된 경우를 말하는데, 이때는 십 일을 한도로 대차료를 지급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 약관상에서는 폐차된 경우에는 폐차 손해 플러스 십 일치의 대차료를 지급을 합니다. 다음으로는 휴차료에 관한 보험회사 약관 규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통사고가 나서 차량이 파손이 되면 휴차료를 보상받게 됩니다. 여기서 휴차료가 무엇이냐? 사업용 자동차를 사용하지 못한 기간 동안에 발생한 영업손해를 보상해주는 항목입니다. 지급 대상은 사업용 자동차입니다. 지급금액은 영업손해의 입증자료가 있는 경우에는 일 일 영업수입에서 일 일 운행경비를 뺀 금액에 대해서 휴차일수를 곱해서 보상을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일 일 영업수입이나 운행경비를 입증할 만한 자료가 없다면 이와 같이 보상이 되는데, 보험개발원이 산정한 사업용 자동차의 해당 차종의 휴차료 일람표상의 금액에 대해서 휴차일수를 곱해서 보상하게 됩니다. 지급기간은 수리가 가능한 경우는 삼십 일을 한도로 보상을 해주고, 수리가 불가능한 경우, 즉 폐차된 경우에는 십 일을 한도로 보상을 해주게 됩니다. 따라서 보험회사 약관상으로는 차량이 폐차된 경우에는 그 폐차 손해를 보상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십 일 한도 내에서 저와 같이 휴차료를 보상받을 수 있게 됩니다. 예, 이상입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